안녕하세요. 방정문 데몬스트레이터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가장 고질병이기도 하고 가장 어렵다고 하는 삼각다리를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시크릿, 첫 번째 시크릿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이 삼각다리가 여러분들 보통 어, 카빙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왜 그렇다면 이 삼각다리가 나타날지 그 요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분석을 하셔야 되고, 이 삼각다리 고치는 방법은 어, 생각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 삼각다리 고-, 정복하는 시크릿에 대해서 오늘은 어, 첫 번째 시크릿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시크릿 투, 조금 더 심화된, 어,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삼각다리가 나는 어떤 모습이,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지 먼저 이미지를 보면, 내가 스키를 탈 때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했을 때 스키 탈 때 다리가 이렇게 되는 모양이 삼각다리예요. 그래서 즉 내 안쪽 다리의 무릎이 똑같이 나란하게 되지 않고 안쪽 다리의 무릎이 이렇게 직각으로 세워진 상태에서 바깥 다리의 스키 모양만 이렇게 무릎 뒤쪽이나 무릎에 가까이 붙어버리는, 이렇게 해서 삼각형의 모양이 나타나는, 어, 모습을 여러분들 많이 나타내고 스키잉을 하고 계신데요. 이 부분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 발목이나 무릎을 사용하는 경우, 발목과 무릎을 사용하는 건 어떻게 돼요? 각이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삼각다리의 형태가 많이 나타날 수 있겠죠. 또한 일부러 이렇게 엣지를 더 많이 세우고 싶어서, 스키의 날을 더 많이 세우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어, 세-, 의식하시면서 타시는 경우가 더 많죠. 그러면서도 같이 삼각다리 형태가 나타나게 되는데, 우선 첫 번째로 삼각다리가 나타나면 안 된다는 그러한 정의를 먼저 내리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스키판이 이렇게 돼 있는 나란한 상태에서 삼각다리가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이 삼각다리가 돼 있는 바깥다리의 모습은 스키의 각도가 굉장히 날카롭게 서 있죠. 그에 비해서 지금 반대쪽 다리는 스키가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날이 서 있지 않고 베이스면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나란하게 스키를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스키의 모양이 같이 이렇게 나란하게 같은 각도를 만들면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어느 한쪽이 이렇게 더 세워진다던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무릎이 이렇게 붙어버리면 여러분들 힘을 쓸 수 없고 그대로, 어, 이 근력을 쓸 수 없는 상태로 묶여버리는 그러한 형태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고민을 하셔야 되고, 어, 이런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첫 번째 단순하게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skiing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한 턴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다리의 형태가 나타난다는 거는 그 말 그대로 내가 턴의 전반부 또는 중반부, 후반부에서 어떻게 돼요? 이러한 모습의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내가 정확하게 바깥다리에 힘을 실을 수가 없고 그저 나를 세워서만 스키를 조작하는 그러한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한쪽 다리는 그저 밀려나가는 형태와 한쪽 다리는 나를 거는 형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긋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스키가 양쪽이 어떻게 돼요? 나란하게 진행이 되고 또 나란하게 진행이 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간과하지 마시고 한번 체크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삼각다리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천천히 skidding으로 한번 볼게요. 어, 이러한 형태가 여러분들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안, 바깥다리에 어떻게 돼요? 무릎이 지금과 같이 발목과 무릎을 많이 사용하시는 skier분들에게 특히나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고치시려면 첫 번째 시크릿 어떻게 고친다? 네, 바로 다리 부츠를 붙여서 스탠스를 조절을 하셔서 먼저 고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스탠스가 아무리 내추럴이라고 하긴 하겠지만 여기서도 삼각다리 형태가 나타나겠죠. 지금과 같이 자 보세요. 자, 내추럴인 상태에서의 삼각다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쵸? 그리고 wide stance, wide stance 자체에서 어떻게 해요? 더 많이 나타나겠죠. 이렇게 이런 상태. skiing을 탈 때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겠죠. 그러면 내추럴 스탠스에서 어떻게 돼요? 내가 편안한 스탠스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돼요? Close stance로 먼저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close stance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떻게 돼요? 무릎의 각도가 같이 꺾일 수밖에 없는, 아무리 발목과 무릎을 많이 사용하시는 skier에게도 일단은 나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는 첫 번째 스탠스를 가지고 삼각다리를 먼저 조절을 하십니다. 그래서 wide stance, natural stance, 그리고 close stance, 이 세 가지의 스탠스를 가지고 먼저 skidding을 타시면서 천천히 나란하게 나란하게 스키판에 수직으로 힘을 전달을 해서 그 스키판 위에 내가 계속 있도록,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현상이 아니라 스키판 위에 내가 정확하게 이렇게 서 있도록 체중이 전달된 상태로 skiing을 먼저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skiing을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skiing을 통해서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먼저 skidding 요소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스 세 가지 뭐라 그랬죠? 어깨 넓이보다 넓은 와이드 스탠스와 그 다음에 내추럴 스탠스, 편안한 스탠스죠. 그 다음에 다리를 부츠를 붙이는 close stance, 요 세 가지를 가지고 skiing을 통해서 내가 발목 무릎을 꺾지 않도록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깨 넓이보다 넓은 스탠스에서 자연스럽게 오른발 왼발 스키가 같이 가셔야 돼요. A자 모양이 나타나지 않고 그대로 같이. 자, 그 다음에 내추럴 스탠스 그대로 같이. 자, 내추럴 스탠스도 어깨 넓이로 그대로 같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Close stance 같이, 또 close stance 어떻게 해요? 같이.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발목과 무릎에 사용하는 빈도수를 여러분들 최소화시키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저 그냥 parallel식으로 skidding 요소를 가지고 천천히 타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꼭 basic parallel, standard parallel처럼 만들면서 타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내가 지금의 다리의 모양, 그리고 내 발바닥의 감각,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기 위한 skiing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스탠스만 신경을 쓰시면서 내 무릎의 모양, 내 발목, 무릎이 어떻게 꺾여 있는지 이러한 모양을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와이드 스탠스로 했을 때 이제 카빙 조금 더 어, 스피드가 나서 고속 계열로 네, carving long turn이 됐을 때 와이드 스탠스, 그 다음에 natural stance, close stance, 이 세 가지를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 스피드만 좀 더 빨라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첫 번째 삼각다리를 정복하는 네, 시크릿 첫 번째를 정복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한번 카빙 계열로 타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네, 와이드 스탠스를 가지고 여러분들 연습하는 카빙 계열, 그러니까 고속으로서의 카빙 엣지를 사용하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한번 그 전에 skidding과 같은 형태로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보다 넓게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스키판이 그대로 나란하게끔, 다시 스키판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나란하게끔, 다시 스키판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나란하게끔, 스키판이 다시 어떻게 돼요? 그대로 나란하게끔. 자, 지금처럼 와이드 스탠스로 했을 때 여러분들 어떠한 어, 느낌을 받으실 수 있냐면, 오른발과 왼발에 어떤 구분된 느낌의 힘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와이드 스탠스를 통해서 내가 오른발이 정확하게 무릎이 스키판 위에 수, 선신, 선, 수직선상으로 있는지, 왼쪽 다리도 내가 안쪽으로 세워지지 않고 똑바로 버티고 있는지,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스키가 나란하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스탠스가 생각보다 타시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넓었던 게 좀 좁아지는 이러한 형태가 나타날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skidding을 먼저 하시고 이렇게 카빙 계열로 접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스탠다드성의 그러한, 어, skidding 요소를 지금 와이드 스탠스를 하고 나서 카빙으로 지금 접목을 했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내추럴 스탠스를 가지고 카빙성을 탔을 때 어떠한 안정감을 가져가고 무릎의 모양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추럴과 close를 합쳐서 타볼게요. 자, 내추럴 스탠스 그대로 한 턴, 다시 내추럴 스탠스, 다시 이번에 close, close stance, 또 close stance. 자, 지금과 같이 어, 아까 와이드 스탠스를 탔었고 내추럴 스탠스, 그 다음에 close stance로 여러분들 단계별로 진화시켰을 때 내가 정확하게 스키판 위에 신체의 축이 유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각다리에 대해서 어, 그 단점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 삼각다리의 고질병이죠. 그거를 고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시크릿이죠. 스탠스를 먼저 조절을 해서 내가 스키판에 올바르게 서서 힘을 전달할 수 있도록 그 다리의 모양을 좀 더 의식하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더 심화된 감각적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삼각다리를 완전히 고칠 수 있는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